우리의 집이 여던데.
근처에 살았겠죠. 나 쟤 때문에 못 가겠어. 쟤가 완전 딱 버티고 서 있어.
왜요? 눈다야 저기.
냐옹. 나이 많은 성직자들을 위해서 17세기에 지어진 집이래요. 최근에는 세비야 문화센터로 바꿨다는데. 병원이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우리는 맨날 흰 색깔만 보다가. 그림도 저렇게 그려놨고 못 들어가게 해놓은 거 보니까 여기가 진료실인가 봐요. 아직도 여기 위층에는 진료를 한댔거든요. 이 병원의 또 다른 볼거리는 이 교회인데요. 바로크 양식의 화려함을 보여준다는데 엄청 그림과 무늬가 화려하긴 하네요. 여기 성당 제단 저 위에 프리즈에는요, 방문객들에게 당부하는 말이 새겨져 있는데요. 하느님을 두려워하고 성직자들을 존경하라는 그리스어래요. 이 성당에서요, 꼭 봐야 되는 작품이요. 저 제단지 위에 보이는 숭배받는 성 베르디난드인데요. 루카스 발데스의 작품입니다. 이 동네에는요, 재밌는 이름이 붙은 좁은 길들이 있는데요. <laughs> 그 중에 하나, 저거는 뜻이 후추래요. 후추. 후추길이에요. 재밌는 길 중 하나, 얘는 목숨이래요. Vida. 주데리아 왠지 유태인 느낌이 들잖아요. 옛날에는 여기가 전부 다 유태인 거리였대요. 근데 17세기 이후에는 세비야 귀족들이 살았다네. 용용용.
드디어 짠! al cazar 정원 들어왔는데요. 여기가 영화 바람과 라이언의 무대가 됐었대요.
그런 걸 아예 나오?
난 몰라요. 여기가 제독의 방인데요. 콜럼버스가 탔던 산타마리아호의 모형도 있고 여기 옆에 제단에는 항해사의 성모로 이름 붙은 화려한 제단화가 있어요. 사람들이 빠글빠글해요. 여기가요, al cazar 중에서도 제일 유명한 대사의 방인데요. 이 대사의 방 중에서도 유명한 게 저 돔이에요. 엄청 화려한데 나무에 금 세공을 해놓은 아주 아주 화려한 돔이에요. 1427년에 만들어졌대요. 여기는 카를로스 1세 궁전인데요. 카를로스 1세가 튀니스를 정복하는 거대한 테피스트리가 있는 그런 방이에요. 진짜 얼마나 거대하냐면요, 내가 요만큼밖에 안 와요. 엄청 크죠?
네. 근땡이 키가 작아서 그래.
예, 컵 보고 가는구나. 나도 좀 쉬었다. 우리가 밥 먹을 때를 찾다가 짠! 여기 들어왔는데요. 플라사 데 깔비도라고 하는데 보니까 앤틱 상점들이 있고 일요일에는 이런 앤틱 소품들을 파는 장이 열리네요. 벼룩시장.
한국까지 잘 가져가야 될 텐데.
네. 저 레스토랑 이름이요, 우리말로 잠사부라는 뜻인데요. 생선튀김이 유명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저 건물이 유서 깊은 건물이래요.
그건 모르겠는데 나는.
뭔가 있겠죠.
배부르게 피자랑 스파게티를 먹고 왔는데요. 뒤에 보이는 여기는 마에스트란사 투우장인데요. 소설 카르멘에도 등장하는 유명한 투우장인데 18세기 건축물로요. 스페인에서 두 번째로 오래된 전통을 자랑한대요.
여기 왜 하지?
flamenco 공연을 보기로 한 여기 세비야를 관통하면서 흐르는 강이 과달키비르 강인데요. 세비야가 바다로부터 113km나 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배가 여기까지 들어와가지고 저기 보이는 황금의 탑에요. 신대륙에서 가져온 금을 저장했대요. 마젤란이 여기서 세계 일주를 떠난 인연으로 지금은 해양박물관으로 사용되고 있다는데요. 옛날에는 이게 배들을 검문하는 그런 역할을 했대요. 여기는 세비야의 자선병원인데요. 희대의 탕아 돈 후안의 모델이었던 세비야의 귀족 마냐라가 이 병원을 지었는데요. 그래도 엄청나게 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아내가 죽음으로 인해 가지고 정신을 차려서 이 병원을 짓고 빈민들을 수용하는 그런 시설로 썼는데 지금도 그렇게 쓰인대요. 여기는 성당이 엄청 크잖아요. 그래서 69개의 궁융과 이런 예배당이 25개가 있고요. 이거 성가대석 입구 문 한번 보세요. 어찌나 대리석으로 장식했던지. 이 성당이 미친 자들의 작품이라고 불릴 정도로 거대하고 화려하게 지어졌다는데 맞는 것 같죠? 좀. 계단 아닌 것 같지만 계단. 이 지역이 우리가 어제 오늘 계속 돌아다녔던 산타크루스 지역이잖아요. 골목골목 재밌는 이름도 많고. 아, 보물실에 장난 아니네요. 모셔놨다. 맞죠? 특이하게 타원형 돔이다.
수르바란 그림이 있네요. 수르바란이 죽음에 관해서 엄청 겸허하게 받아들여. 산타 루피나와 산타 주스타란 고야 그림. 고야가 그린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히신 거. 실물 크기로 만든 4명의 남자 형상 어깨 위에 얹혀져 있는데 이들은 스페인 건국의 4대 왕인 카스티야, 나바라, 레온 그리고 아라곤으로 왕국을 비유적으로 묘사한 거래요. 신대륙에 묻히기를 원했던 콜럼버스의 뜻을 받들어서 유해를 땅에 묻지 않고 허공에 떠있게 만들어 놓은 게 특징이래. 이 성당에 콜럼버스가 처음으로 신대륙에서 가져온 황금으로 만든 십자가가 있다는데 좋은가? 여기 황금의 벽은요, 아즈텍과 잉카, 마야에서 착취해온 1.5톤의 황금으로 만든 벽이라는데요. 완공사 중이라 하나도 안 보여.
지금 공사 중인데
파이프가 7,000개를, 파이프가 7,000개를, 파이프가 7,000개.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다는 걸 거의 다 찾아봤지만 너무 큰 성당, 너무 관광지화된 성당은 좀 힘드네요. 마음이. 몸보다.
사람도 너무 많고.